많은 프로파일러들이 사이코패스들과 이 대화를 나눠보면 자신의 범행과 범죄를 굉장히 높이 평가를 해주면 자기가 막 슬슬슬슬 분다고 해요.
네. 네, 네.
그러니까 이런 것들 앞서 말씀하셨지만 이 윤성여 씨의 어떤 인생에 있어서 자기가 큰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는 게 여기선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.
네.
그러니까요.
예.
이번에 자백이나 사과가 어떻게 보면 진정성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피해자나 유족들에게 사과는 한 거예요.
일단은 뭐 반성하고 참회한다 이런 얘기를 하긴 했어요.
네.
그리고 이 8차 사건의 그 범인으로 지목됐던 윤성여 씨에 대해서도 미안하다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뭐 피해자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내 자백으로 피해자들이 조금이나마 위로와 마음의 평안을 얻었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을 표현하기도 했습니다.
예.
네.
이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20년 동안 감옥살이를 한 윤성여 씨. 이 윤성여 씨에게도 이제 사죄의 마음을 표했는데 이춘재의 사과를 들었던 윤성여 씨 어떤 얘기를 했는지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.
이춘재 씨가 나와가지고 뭐 진실을 말해준 건 고마운 일인데 참 100%는 참 만족하지 않아요, 솔직히 말해서. 하지만 그분이 양심적으로 얘기를 해주니까 좀 마음을 한쪽으로 홀가분하고 재판이 뭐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앞으로도 뭐 이 결과는 끝까지 지켜봐야 되니까 지금 뭐라고 얘기를 할 수 없어요. 네.
네, 이 8차 사건의 진범을 가릴 재판은 오는 19일 결심 공판을 앞두고 있습니다. 그런데 또 한 가지 궁금한 게요. 어떻게 보면 이 이춘재 연쇄 살인 사건 당시에 가혹행위를 했던 경찰이나 자백을 강요했던 경찰들은 어떤 처벌을 받게 될까요?
네. 그러니까 이번 그 사건에 뭐 잘못을 한 경찰, 검찰 한 9명 정도
네.
네.
되거든요. 이 사람들 모두 자신의 과오를 인정하고 사과를 하긴 했습니다.
네.
그런데 이게 시효가 모두 다 지난 상황들이란 말이죠.
그렇죠.
네.
네.
그렇기 때문에 뭐 사과는 했습니다만 처벌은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요. 당시에 이제 윤성여 씨에게 가혹행위 가했던 경찰관 중에 한 명은 현직 경찰관으로 지금 지내고 있는 사람도 있거든요. 하지만 처벌할 수 있는 규정은 없다고 합니다.
네.
아.
이춘재는 지금 무기징역 선고받고 복역 중인 거고, 근데 이 연쇄살인 사건에 대해서는 더 이상 처벌을 받지 않게 되는 거고, 이렇게 되는 거죠?
그렇죠. 이 공소시효라는 게 뭐 얘기 많이 들어보셨겠죠.
네.
최근에는 태완이법이 생기면서 살인죄에 있어서는 공소시효가 없어졌습니다. 하지만 과거에는 이제 공소시효가 15년이라는 세월이 분명히 딱 정해져 있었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이춘재가 마지막으로 저지른 범행을 91년 사건으로 보고 있습니다. 91년 4월이었는데요. 이렇게 되면 공소시효 만료되는 게 2006년 4월 2일이 되는 겁니다.
네.
그러니까 2007년에 사실 공소시효가 15년에서 25년으로 는 건 있는데 그런 모든 것들이 여기 이제 해당이 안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뭐 형사적으로는 처벌할 수 없다. 공소시효가 있었으니까. 그렇다면 민사로 어떤 손해배상이나 이런 걸 청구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는데 이 또한 소멸시효가 다 지난 상황에서 민사사건도 쉽지 않다라는 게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.
네.
네, 물론 장기 미제 사건을 끝까지 추적하는 경찰분들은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지만 공소시효 때문에 처벌하지 못한다는 거는 또 굉장히 아쉽습니다.
그렇군요.
그렇습니다.
뭐 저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이거는 문제가 많다고 생각하는데 많은 분들이 여기에 같은 의견인 것 같습니다.
네.
보통 이제 화면을 보면요. 한번 의견을 따져보면요.
저런 짓을 저지르고도 공소시효가 지났다는 이유로 죗값도 안 치르고 멀쩡히 살아간다는 게 정말 모순이라고 안타까워하기도 했고요. 또 한 분은 법 시행 전에 범한 죄에 대해서는 종전의 규정을 적용한다. 이게 누구를 위한 법이냐며 이춘재를 처벌할 수 있는 법적인 근거를 마련해야 된다고 시민들의 주장이 아주 강력합니다.